네, 사사건건 플러스에서는 주간 사건 사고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박성배 변호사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조계종 총무원장을 지냈던 자승 스님이 갑자기 화재로 입적했다는 소식, 불교계는 물론 많은 국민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는데 사건 개요를 좀 정리해 주실까요?
어제 저녁 경기 안성시 칠장사에서 불이 나서 조계종 총무원장을 지낸 자승스님이 입장했습니다.
네.
불이 3시간 만에 꺼지긴 했습니다만 승려들 숙소로 쓰이는 요사채에서 자승스님의 시신이 발견된 것인데, 경찰에 따르면 CCTV를 판독한 결과 자승스님 혼자 입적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자승스님이 이날 선약을 취소하고 혼자 운전해서 칠장사를 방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 혼자 운전을 해서 방문했다.
네.
일단 근데 경찰이 오늘 현장 감식을 했는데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들여다봤습니까?
무엇보다 현장에서 자승스님의 승용차에서 유서로 추정되는 메모가 발견됐습니다.
유서요. 네.
메모에는 경찰분들께 검시할 필요 없습니다. 스스로 인연을 달리할 뿐인데 CCTV에 다 녹화돼 있으니 번거롭게 하지 마시길 부탁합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일단 변사자가 발생했습니다만 현재까지는 극단적 선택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경찰로서는 이 사건 그대로 내사 종결로 넘어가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불을 질러서 극단적 선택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례적입니다.
예.
물론 스님이니 그럴 수 있다고 가정한다고선 치더라도 그 과정에서 도움을 준 자들이 있다면 현주건조물 방화, 자살 방조로 충분히 형사처벌이 가능한 사안이라 좋든 싫든 수사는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현장 감식을 통해서 발화 지점과 발화 원인을 밝혀야 합니다. 상당히 많이 소외돼 버리면 발화 원인을 찾기가 어렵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발화 지점만 특정되면 발화의 원인을 추정할 수 있고 발화 경로를 따라가다 보면 결정적인 사망 원인을 밝혀낼 수 있습니다.
예. 결정적인 사망 원인을 밝히는 것도 중요하고 지금 그 유서에 검시할 필요가 없다고 써 있다는 그 부분, 검시는 그 시신에 대한 검시를 얘기하는 건가요?
네. 시신에 대한 검시죠. 예.
그 유서의 진위 여부도 아직 수사를 통해서 확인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자승스님 측근에 따르면 이 필체 자체는 자승스님의 필체가 맞는 것 같다고 합니다. 불교계에서도 상당히 충격적으로 받아들이면서도 이런 극단적 선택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경찰은 필적 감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실제로 자승스님 스스로 작성한 메모가 맞는지, 자승스님이 실제로 작성했다고 손 치더라도 누군가의 위력에 의해서 작성한 것은 아닌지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예.
즉 방화, 살해 또는 누군가의 위력에 의한 자살 위장 가능성들도 다각도로 검토 중에 있는데 방화 등 화재의 원인을 분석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자승스님이 최근까지도 상당히 왕성하게 포교 활동을 해왔는데 갑자기 극단적 선택을 했다면 그와 관련된 뚜렷한 동기가 밝혀져야 합니다.
예. 네.
이와 같은 극단적 선택을 한 동기, 행적 무엇보다도 이 사찰 내에 있던 스님 4명의 경로, 관련자들의 진술, 전반적인 상황을 입체적으로 분석해내지 않으면 이 사건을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극단적 선택으로 종결하기에는 상당히 미흡한 부분이 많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수사 당국 관계자들에 따르면 뭐 하루나 이틀 전까지만 해도 자승 스님이 정부 관계자 등 다양한 인사들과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뭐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뭐 국정원도 수사에 참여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아마 이런 부분 때문입니까?
네. 네.
의혹을 좀 해소하면서 수사를 좀 진행을 한 이유.
그렇습니다. 자승 스님 스스로가 불교계에서 상당히 유력한 인사입니다.
네.
총무원장을 두 번이나 지냈고 사실 조계종이 과거에 그 내부에서 계파 갈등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예.
그런데 자승 스님이 총무원장으로 앉으면서 계파 갈등이 상당히 잠잠해졌습니다.
예.
한편으로는 총무원장에게 지나치게 많은 권력이 쏠리는 것 아닌가라는 비판도 있어 왔습니다.
예.
총무원장에서 내려온 뒤로도 여전히 여러 경로를 통해서 조계종 내부의 상당한 의사결정 과정에 관여를 해왔는데 이와 관련해서도 확인해 볼 대목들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예.
특히 국정원은 주요 인물이 사망했는데 특정한 원인이 발견되지 않은 상황이라 테러나 안보 위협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차원에서 방문했다고서는 하지만 특히 자승 스님의 경우에는 2002년, 2010년, 2011년 남북 불교 교류 활성화를 위해서 북한을 방문한 적도 있습니다.
네.
상당한 주요 인사이고 북한 측 인사와도 접촉을 했던 경력이 있다 보니 여타 다른 범죄 의혹이나 안보 위협과 관련된 단서가 발견될 수 있지 않을까 국정원도 직접 이 사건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사건으로 가보죠. KBS 단독 보도했던 사안입니다. 일명 삼겹살집 모녀 사기. 이건 어떤 사건입니까?
네. 서울 마포구 삼겹살집을 운영하던 70대 안모 씨 여성입니다. 그 70대 안모 씨와 그 딸이 소문난 부자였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웃들에게 투자를 권하는데 다름 아닌 LH 모래 사업이었습니다. 70대 안모 씨 자신의 남동생이 LH 본사에 다니고 있는데 LH가 시행하고 있는 모래 사업이 있으니 이 사업에 투자하면 월 2부 이자를 주겠다.
예.
그리고 원금도 돌려주겠다는 취지의 약속을 했지만 이 말을 들은 피해자, 일부 피해자는 무려 35억 원을 투자하기도 했답니다.
35억 원씩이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이자 지급은 중단됐고 모녀는 잠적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사업의 실체는 전혀 없었고 이른바 돌려막기였습니다.
네.
후속 투자자로부터 받은 돈을 선행 투자자에게 이자 명목으로 지급해주는 이른바 돌려막기 폰지 사기였는데 피해자만 17명, 피해 금액이 300억 원을 넘는다고 합니다.
예.
연락을 끊고 잠적한 이후에 경찰 수사가 진행됐고 결국 어머니 안모 씨는 구속됐고 딸은 자신의 통장을 이용해 투자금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만 딸에 대한 수사도 상당히 박차를 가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예. 뭐 한 피해자의 경우에 35억 원을 건넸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한 45번에 걸쳐서 돈을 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사기임을 모를 수가 있습니까?
사기의 전형적인 패턴을 따지고 들어가 보면 자산을 과시합니다.
예.
너도 나처럼 행동하면 나와 같이 자산을 많이 불릴 수 있다고 과시를 하고, 그리고 어떤 형태로든 관계를 설정합니다.
음. 예.
오랜 시간 교류를 이어오던 어떤 형태로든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고 사기를 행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주는데 사실은 그 믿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예.
그 이후에는 그 피해자가 모르는 사업에 투자한다는 명목을 내세웁니다.
음.
즉 피해자가 사후에라도 이 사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파악할 수 없는 사업에 투자한다는 명목으로 돈을 받게 되는데, 그렇죠.
피해자들이 잘 모르는 분야를 한다는 거죠?
이 전형적인 사기 패턴이 이 사건에 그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너에게만 이와 같은 기회를 제공한다고 하니까 피해자들이 여러 피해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피해 사실을 주변에 알리지 않았고, 주변에 알렸다면 의심스러운 정황들을 충분히 제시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놓쳤던 것이죠.
예. 음.
상당히 많은 금액을 투자하고 피해를 받은 인물도 있을 뿐만 아니라 많은 피해자들이 양산돼서 그 피해액이 상당히 거액으로 불어난 사건입니다.
일종의 폰지 사기라고 하셨는데 이게 요즘 이런 폰지 사기의 수법도 좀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주로 그 범행 대상으로 삼는 게 60대 이상 노년층이라서 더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 폰지 사기는 아랫돌 빼서 윗돌 개는 방식입니다. 후행 투자자로부터 받은 돈을 선행 투자자에게 이자 형태로 지급하고 사실은 진행되는 사업은 전혀 없죠.
예. 음.
근데 이 폰지 사기는 우리 사회에서 여러 사기 유형 중에 하나의 유형으로 이미 확립되어 있습니다. 그 대상도 제한이 없습니다. 부동산 투자, 가상화폐, 주식, 물품 공동구매, 특히 이 폰지 사기가 다단계 형태와 결합하게 되면 그 구조를 깨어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다단계 형태에서는 모집을 하면 그 모집에 대한 대가를 추가로 지급합니다.
예.
그 모집을 해온 인물들은 자신이 모집해온 인물들을 위해서라도 이 폰지 사기 구조의 형태가 깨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점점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어가는 방식을 취하게 되는데, 특히 노년층을 대상으로는 유사수신이 폰지 사기 형태의 다단계 형태로 진행됩니다. 유사수신은 등록하지 않고 돈을 받는 형태를 일컫죠. 60대 이상의 노년층들은 은퇴 후의 삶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 사업에 투자를 하게 되면 평생연금처럼 배당금을 지급하겠다고 하니 솔깃할 수밖에 없는데, 특히나 오랜 시간 인연을 맺어온 다른 사람들을 데려오면 모집수당을 제공한다는 점을 이용하거나 이 금융회사를 사칭해서 가짜 지급보증서를 발급하는 등 그럴듯한 외관을 작출해서 폰지 사기 범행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 사건으로 가볼까요? 떠들썩했지만 지금은 언론의 관심에서 살짝 멀어진 것 같은데 연예인 마약 수사, 지금 수사 상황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일단 이선균 씨가 간이검사 음성, 정밀검사 음성, 다리털 판정 불가, 겨드랑이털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이선균 씨의 경우에는 앞서 구속된 융업소 여실장의 진술이 결정적인 근거가 돼 수사가 개시된 사안인데, 이 여실장이 그 마약을 공급받아 이선균 씨에게 전달했다는 최초 마약 공급책 현직 의사에 관한 진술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다만 이 현직 의사의 경우에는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범죄 혐의의 소명 정도의 일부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 특히 전문직의 경우에는 되도록 법원이 구속영장 발부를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도주하지 않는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예.
일단 수사에 제동이 걸린 상황이고, 지드래곤의 경우에는 역시 간이검사, 정밀검사 모두 음성이었고 손발톱 검사도 음성이었었죠. 다만 지드래곤의 경우에도 앞서 구속된 융업소 여실장의 진술을 토대로 수사가 개시되었습니다만 이 융업소 여실장이 일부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예.
권 씨와 함께 찾았던 다른 배우가 이 유흥업소 화장실에서 마약을 투약했을 수 있다. 권 씨가 직접 투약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취지의 진술 번복을 함으로써 지드래곤 씨의 경우에는 무혐의 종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예. 그 유흥업소 여실장 A씨라는 분, 그분의 진술이 뭐 결정적이었던 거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뭐 진술이 번복되기도 했고, 그래서 경찰 수사가 좀 어려워졌을 것 같은데 마약을 투약했다는 그 직접 증거도 좀 하나도 확보하지 못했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네.
예.
이 마약 수사의 경우에는 먼저 마약 투약 혐의로 체포된 인물이 중요한 사건 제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사건 제보가 가장 중요한 감형 사유이기 때문인데 그 제보 중에는 믿지 못할 제보도 현실적으로 많이 존재합니다.
네.
일단 우선 감경부터 받기 위해서 막 제보를 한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경찰은 그 제보가 들어왔을 때 그 제보의 진위 여부를 가리게 되는데, 이선균 씨의 경우에는 나름 충분한 제보의 근거가 있다고 보고 수사를 개시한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총 5차례에 걸쳐서 이선균 씨와 마약 투약을 실행했다고 A씨가 진술을 해왔는데, 그 진술을 토대로 문자 내용, CCTV, 교통 이용 기록 등 물적 증거를 통해서 일부 정황을 확보했습니다.
예.
4차례 정도는 이선균 씨가 실제 A씨 집에 직접 들어간 정황을 확인하고 수사를 개시한 상황입니다만 정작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는 수사기관과 피의자 측의 다툼이 상당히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검사에서 음성이 나왔다고 해도 마약 투약 혐의로 유죄가 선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이때는 피의자가 자신의 마약 투약 사실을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예.
적극 부인하는 경우에는 특정 시점에 마약 투약을 했다는 정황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 특정 시점에 정밀검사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예.
이때는 신생 마약임을 입증해내거나 투약이 아니라 소지 혐의로 그 혐의 내용을 바꿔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피의자 측과 수사기관 측에 상당히 의견 대립이 심하게 되고 법원에서도 유죄 선고를 되도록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튼 이선균 씨에 대해서는 정황 증거를 충분히 쌓았기 때문에 수사를 계속 해보겠다 이런 입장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뭐 쉽지는 않겠군요.
계속 하십니다. 예. 앞으로도 수사를 계속 진행하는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마약 검사에서 음성이 나오면 수사에 힘이 좀 빠졌다고 해야 할까요? 여론도 잠잠해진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 지금 마약 검사가 음성이 나오더라도 처벌을 받을 수 있다.
네.
아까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예.
대표적으로 그룹 BI, 그룹 아이콘 출신 가수 BI 씨가 2019년에 채모 검사에서 음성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 스스로가 마약 투약 사실을 인정했고 정황 증거들이 인정돼 징역 3년의 집행유예 4년형을 선고받은 바가 있습니다.
네.
이선균 씨의 경우에는 수사 개시 자체는 상당한 근거를 확보했다고는 하지만 특히 유흥업소 여실장과의 문자 내역, 그중에서 협박을 받아서 돈을 제공했다는 내역에 비춰보면 언젠가는 마약을 투약했다는 사실이 상당 부분 신빙성이 있다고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예.
수사기관이 단순히 불기소 의견으로 종결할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만 거듭된 음성 결과가 나옴으로 인해 신생 마약업을 입증해내거나 마약 투약 혐의를 마약 소지 혐의로 바꾸는 등 혐의를 바꾸는 방향으로 선회할 가능성도 있고, 이선균 씨가 실제로는 마약을 투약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협박을 받아 돈을 전달했다는 취지로 진술을 바꾸고 있는 모양새라 양측의 심각한 의견 대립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예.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사건 사고 소식 박성배 변호사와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사건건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오후 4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